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창세기 십이 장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창세기 십이 장은 성경 전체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한 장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아브라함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이 아브라함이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어, 보시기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하셨던 그 아름다운 복이 계속 흘러가지 못하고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 심판하시는 이야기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게 되었죠. 그러한 가운데서 인간에게는 더 이상 희망이 없고 모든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제는 주체적으로 이끌어 가시기 시작하는 시점이 바로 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시며 또한 그에게 언약의 말씀을 주시면서 결국에는 이 언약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진정한 복, 구원의 복을 허락하시게 되는 이 시발점이 되는 그러한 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이 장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볼 때에 가장 중요하게 볼 사실은 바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언약의 말씀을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언약의 말씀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있는데요. 제가 한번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너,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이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에도 어, 인용이 되어 있는 말씀이, 말씀으로서 결국에는 이 하나님께서 언약의 말씀을 주심을 통하여서 이 약속하신 이 신실한 하나님의 이 말씀에 의지하여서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계시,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하루를 또 살아갈 때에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인가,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살아가는 것인가, 그것이 매우 우리 인생에서 중요하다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가장 중요한 것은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또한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의 약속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청년들도 하나님 앞에서 늘 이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그 말씀대로 쫓아 살아가는 복된 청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